완전 맛있겠다. 오늘의 메뉴. 이게 새로 나왔다는데 제가 안 먹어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? 잘 먹겠습니다. 진짜 궁금해, 그치? 그리고 도님이 먹고 싶다고 해서 자메이카 통다리까지 준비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궁금하지?
이게 편의점 1등이더라 지금.
헉, 진짜?
잠깐만.
짠. 와, 비주얼 장난 아니에요. 매콤해.
그 신라면 특유의 버섯 향이 나.
약간 그 컵라면에서 나는 크리미한 크림 맛 있잖아요. 그 크림 맛이 나면서 치즈볶이에 신라면 향 약간 섞은 느낌? 근데 너무 뜨거워.
매운데.
진짜 잘 어울려 이거.
아직 안 먹어봤잖아.
야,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 야, 이거 누가 생각한 조합이야?
와, 이게 원래 이렇게 매웠나? 오늘은 이거 도님이 생각하는 조합이거든요. 많이 컸어, 자네.
반짜를 비슷해.
왜 이렇게 맵냐? 근데 지금 매운맛이 약한 거냐? 매운 거냐?
매콤해.
서당깨야, 따라 먹어라.
예, 훈장님.
Oh my god. 서당깨야, 맛있구나. 진짜 잘 어울려.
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크림치즈야.
그거 맛있겠다.
그럼 이건 뭘까요?
소떡소떡한 입 내려봐라.
네가 먹으라 쏟을게요.
짠. 구멍이 송송. 아니 나 먼저 먹어. <laughs> 뭔데?
애플 시나몬.
그건 좀.
기억났다. 내 스타일 아니었던 것. <laughs> 이 양념이 약간 훈제 맛이에요.
내가 완전 좋아하는 맛.
근데 우리 오늘 좀 심각해요. 후식을 준비 안 했어.
먹었다며 두바이 초콜릿. <laughs> 몇 번을 얘기해.
이건 제가 마켓컬리에서 샀던 거거든요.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.
잘 먹었어. 나도 먹어봤는데
이렇게 찹쌀떡 안에 크림이 들어있어요.
맛있다.
떡이 되게 밀가루 같은데? 내가 저번에 먹었을 땐 이거보다 부드러웠는데? 더 녹여야 되나?
상온에 동시 한두 시간 소요된대.
10분 녹였는데? <laughs>
근데 맛있는데.
쌀밥을 냉장고에 넣는데 쌀밥이 덜 해동된 느낌.
그거 안 그런데?
어? 비슷한데? 팥!
이건 좀 이따 녹은 다음에 다시 먹어야겠어. 왜냐면 제가 그때 녹아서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거든요. 내가 대학교 다닐 때 이 마카롱 아이스크림이 그 당시에 상당히 유행했었거든.
어?
그 호랑이 담배 피던 그 시절 말이야.
나 먹어봤던 것 같은데.
내가 <laughs> 자주 먹었어, 오빠랑 같이.
아이스크림? 어디서 샀지 우리? 어디서 먹었지?
편의점에 항상 팔았어.
어, 그랬나?
내가 그래서 너무 좋아해서 이걸 밥 대신에 먹었었다 이 말이지. 그렇지만 10년이 지난 지금 굉장히 업그레이드 되었단 말. 그때는 딸기 맛이랑 초코맛밖에 없었다고.
예, 훈장님.
야, 이 닦기 딱 좋네. 오늘 후식은 다 실패인 건가요?
맛있는데?